네, 안녕하세요, 블루드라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실시간을 키고 왔는데 너무 충이 너무 별로더라고요. Hello. 걸쳐. 원래 걸쳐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다크드래곤 공격하는데. 백마 가자. 어때? 독, 독. 고기 줄게. 먹어, 빨리. 먹어. 먹으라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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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잡아. 얼려, 얼려, 얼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먹어. 허이, 허이. 먹어. 잡아, 잡아. 저거 화살 쏜다, 애들. 먹어. 먹어. 주먹이 필요해. 이럴 땐 3번 정도 필요해. 꼭 찾았다. 어떻게 하지? 30. 긴 20. 미션 모니. 나가버렸어. 안 돼. 이거 무슨 능력이야? 한 번 더. 캥거루 로키 안 떠. 가서 몸빵 해야지. 날 좀 때려. 멈춰. 멈추면은 튀고. 멈추면 튀고. 내려온다. 탁탁탁탁탁탁. 펭귄 올 거야. 걱정 마. 쏴, 없애.
먹어. 불꽃 한번 써야 돼. 그래서 내가 치료해줄게. 오로라 안에 있으면 너희는 치료돼. 냠. 냠. 오케이, 토끼. 토끼랑 마법사랑 영혼의 짝. 이렇게 이제 원거리로만 따다닥 잡아가는 거죠. 좋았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너무 못 싸워서 내가 도와줄게. 너희 너무 못 싸워. 걔 150 꺾였다, 전에. 토깽이 두 마리째를 해주고. 써줘야 되겠구만. 얼려버려. 떠. 죽다니. 능력치를 보자. 생지는 이만큼. 방어 340, 30, 560, 22, 226, 23. 어떻게 생지가 더 좋지? 20, 27. 아니네. 아, 이거 HP하고 400, 200, 400, 200, 800, 2400, 800, 3200, 400, 8000, 0, 544, 1020, 1500, 8750, 1150, 1730, 5985, 2100. 플러스가 있네. 왜 용만 플러스가 있는 거야? 아니, 폭탄은 플러스가 좀 있고, 용, 얘가 제일 좋네. 그래서 다크독 좀 하자. 다크독이는 너무 못 깨겠어. 끄독이는 어려워요. 와, 진짜 빨리 도찬다.
이동 속도도 한번 업그레이드 했나 보고. 사이클롭스가 오기 전에 일단은 얘, 그 다음에 밀어 밀어. 따세 밀어. 이거 공격 공격 공 공 공. 너무 뒤에다 만들었나? 이 해골은 좀 있으면 죽죠. 해골부터 죽여야겠다. 해골부터. 노노노노노. 금송아지. 기지를 점점 넓혀가야 돼. 여기 좀 앞에다가 고래 한 마리. 고래 비중이 아주 크기 때문에 저 크다란 사이클롭스 니네가 잡아라. 쟤한테 많이 당해봤어. 쟤한테 진짜 많이 당해본. 저 그대한 사이클롭스가 공격력이 엄청 세요. 더 필요해. 닭 너무 적어. 잘가. 거대한 사이클롭스들이. 저 핑크 색깔도 은근 방어만 좋아해. 방어만. 공격한다. 저런 애들이 공격 꼭 한다니까. 이 앞에다 한 마리 더 소환. 저 사이클롭스가 있으니까 일단은 칼 휘두르고 미션. 닭게장을 만들어 놓고 그냥 쌉쌉 썰어버리고요. 자, 여기 앞에도 그냥 쌉쌉 썰고 쌉쌉 썰고. 나 좀 치료 좀. 닭은 충분해. 닭은 절대 안 죽어요. 여기 있으면. 소들이 다 지켜주고. 와, 닭들 엄청 민다. 민다 밀어 그냥. 고래. 닭들은 절대 안 죽어요. 이제 소환을 하면 한번. 칼 써야 돼 이제. 안 죽으려면 원거리를 써야 돼. 원거리. 용을 한 마리 소환해주자. 다짜고짜 용. 용. 좋았어. 용 세요. 세. 엄청 세요. 세. 이제 좀 넓혀볼까? 우리 식민지는 말이지. 넓히는 방법 아주 간단해요. 하고 여기다가 여기 바로 뒤에다가 계속 똑같은 애들 소환을 해주면은 된 거예요. 이런 애들은 그냥 삽삽이고 썰어버리고요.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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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닭돌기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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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저건 내가 잡는다. 삽삽이를 썰어버렸고. 닭돌기 왜 이렇게 HP가 다 없냐? 고래가 필요해요. 가운데다 소환하는 게 나 고래는. 따다다다다다 삽삽이고 썰어버리기. 닭들 진짜 많이도 키운다. 고래만. 고래 이중적으로만 키워볼게요. 고래 한 마리, 그 다음에 소땡아리 한 마리. 허더더더더 삽삽이고 썰어버리기. 또 고래라는 친구가 필요해요. 또 가운데 나소환. 일단 모아요. 용 한 마리 더 갈까? 그래요. 따가 소환, 여기 고래 한 마리 소환. 여긴 닭게장이라는 거니까 닭게장을 계속 소환하자. 일단 그냥 돌아다니면서 닭들을 그냥 소환해버리는 거죠. 농업. 엄청 빨라요, 이제. 농업이야, 농업. 있어! 삽삽이고 떨어버리기. 얼라, 엄청 세. 얘들아. 밀어야 돼, 너희가. 안 밀면 죽어. 일단 한 마리 더. 삽삽이고 떨어버리기. 엄청 강력하잖아, 너희들. 여기 앞에. 고래가 제일 중요해. 이제 HP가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 그건 죽어간다는 뜻이야. 좀 뒤에다가 한 마리. 삽삽이고 떨어버리기. 삽삽. 오케이, 지금 닭게장들이 좀 공격 많이 해주고 있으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세 마리째, 세 마리. 그냥 엄청나게 강력하다 이거죠. 닭들 두 마리. 네, 지금 일단은 여기 앞에 닭들을 계속 채워놓자. 이 정도면 꽤 많아. 꽤 많은 게 아니라 너무 많은데? <laughs> 닭들이 그냥 애들 아작내버린다. 아작내기? 위험했어. 완전 위험했어. 완전 위험했어. 완전 위험해. 다오이엇. 다오이엇.
엄청 세. 이건 너무 세잖아. 이 고비만 넘겨. 더더더더. 메카닉 한 마리 더. 내가 가서 싸우는 수밖에. 나는 지금 그것 많이 살았어요. 닭들. 닭들이 메인이에요. 닭들이 메인. 그냥 밀어붙여서 사이클로스한테 많이 당해봐서인지 알아요. 떼튀야, 떼튀. 사이클로스 잡는 법은 떼튀야, 떼튀. 떼튀? 어차피 지금 닭돌기들이 잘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버드가 필요할라나? 버드가 필요한 시대가 올라나? 썰자, 썰자. 오케이. 이제 이걸 썰고, 썰고. 오케이. 제발. 닭들 엄청 많아. 멧돼지 울고, 오케이. 그냥 아무거나 다 써. 이게 다 뭐냐 이거 닭들? 닭게장 실화니? 잠깐만, 12만원이면 이거 용 한번 업그레이드를. 21은 뭐였더라? 이거였더라. 밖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폭탄. 대박인 그시고요. 일단 100개를 모아야 돼요. 제가 이거 비법을 알아요. 비법을 배워다, 비법을 배워다. 이 새를 소환하기 전에는 뭐 한 개가 필요해요. 저 용은 안 좋아요. 여기서 용은 쓰레기야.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있어요. 일단 얘네들 좀 보내야겠는데? 일단 여기다가 소를 하고 여기다가 드래곤을 하면은 됐다. 제발 좀 때려. 와, 근데 죽는다. 역시 여기 애들이 많아서 그래. 그럼 일단 여기 있는 애들 처리 좀요. 아, 송아지 죽었네요. 망했네요. 망했어요. 그냥 망했네요. 아, 근데 이건 광부들만 나오는 거 실화냐? 고래. 잘 된다. 잘하고 있어. 들어라야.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그냥 이걸로 엄청 강력하네요. 브레이드 버드를 돈에 넣었어.
브레이드 버드를 손에 넣다니. 때려잡아. 우와, 사무라이. 와, 그냥 세다. 새 죽은 거임? 와, 새 돌아가셨다. 지금 많이 모아놨어요. 드래곤이 일단은 원거리니까 드래곤이 끝까지 살고 있다. 쿨다운이 안 들어간다. 쿨다운이. 드래곤을 한 마리 더 해야 한다. 펄펄 끓고 있다. 펄펄 끓어. 드래곤 떠세 하고 여기 가면 메카닉 송아지, 여기 송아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송아지가 들어가고 불꽃을 하고. 아, 이거 HP가 없는데 너무 새 HP가 너무 없다. 여기 드래곤 내려. 불꽃, 불꽃. 지뢰는 일단은 여기다 충분히 박아놓고 백을 쓰고 이거 고래하고 얘하고. 좋았어. 너무 좋았어. 근데 여기 있는 송아지가 죽었다는 이야기가 있었다. 망했다. 그냥 잡아. 망했다. 이 망했다. 이 망했다. 이 망했다. 그래? 제발 이 송아지 좀만 좀만 버텨 송아지야. 내가 네 동족을 만들어줄게. 내가 네 동족을 읽다가 만들어줄게. 드래곤이었다 소환. 힘들구만. 자세 독수리가 먼저. 와, 엄청 세네요 애들이요. 오구야. 근데 결국 위에는 아무도 안 왔다는 사실. 잡아라. 두 개다. 와, 고요. 오늘 하이라이트 부분은 그 닭도리탕이다. 닭도리탕 미쳐버렸어 그냥. 잠깐만요. 제가 이거 어떤 영화가 팔라도 갑옷을 낄 수 있대요. 다크독도 있고. 다크독 어디 들어갔는데. 이거 방어인가? 공격. 방어구 가보죠. 방어구.
칼. 방어구. 방어구가 있을 거야, 방어구가. 아, 방어구가 왜 없을까? 뭐 제한이 있나? 언제부터 할 수 있다? 파이어 사용하지 말라고? 응, 안 돼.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안녕.